주연이.
여러분, 제가 갑자기 파파존스 브라우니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먹고 싶다고 얘기하니까 오빠가 같이 사러 가자고 해서 가는 중. 그래서 그거랑 아이스크림도 사줄 거야?
어, 투게더?
어.
어.
봄이 때문에 뭘 못할 것 같아. 갔다 올게요.
잘 잡아야 돼.
이따 봐, 봄이. 안녕. 카드에도 돈이 있는데 얼마 정도 있는지 몰라서 이거 쓰고 현금도 다 먹고 싶은 거 사오래요. 짤짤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얼라이브. 아이스크림? 투게더가 없는, 아, 있다. 왜 이렇게 비싸? 여러분, 투게더도 샀고 브라우니도 샀는데, 아, 이거 삼각대 없어가지고 들면서 어떻게 해? 뜯고 올게요. 이 냄새 쩐다.
와.
식었나? 식었을까?
올려서 먹더라고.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올려서.
느낌이구나.
아, 이거 뜨거웠을 때 엄청 쫀득거린데.
차갑게 먹으면 좀 더 맛있다는데.
아, 그래?
모르겠다. 맛있네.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왜 아이스크림을 먹는지 알아. 너무 맛있어. 오빠 이것도 구해왔어요. 오빠 회사 편의점에.
같이 퍼먹어?
응. 진짜 졸맛이야. 이게 노는 거예요, 노는 거. 봄이! 앉아. 누가 엄마 자꾸 발 이거 물으래. 하지 마. 너 이놈 자식이.
여러분, 포켓몬 스티커 너무 궁금해가지고 뜯어보려고요. 두구두구두구. 냄새. 이게 뭐야? 뭘까? 아, 이상한 걸 것 같아.
응?
꼬부기는 아니야.
꼬부기였으면 좋은데.
아, 꼬부기는 아니야.
아!
뭔데? 이제 제복이야?
딱충이.
<laughs>
이게 뭐야. 오빠 거 보여줘. 뭐 나왔었지?
깨비참.
오빠 이거 깨비참 나와가지고 귀여워서 붙였거든요.
깨비참 귀엽죠?
그래서 약간 탐 안 나는데 꼬부기였으면 탐 났을 것 같은 거예요.
자, 그만 좀 해라. 못생긴 놈아.
아니, 딱충이 뭔데.
그만 좀 해라. 아, 그만 좀 해. 하루 종일, 어이?
내일 또 살겨?
내가 또 사올게.
봄아, 엄마랑 귀 청소하자, 귀. 어디가, 봄이? 봄이 일로 와. 일로 와라.
아니, 저러지 마. 나한테 왜 오던데.
봄이 일로 와. 여러분, 오빠가 또 구해왔어요. 이거 쳐보니까 빵이 약간 맵다는데 빵도 기대되고 이 스티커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제가 1,800 정도가 있어서 만약에 네, 그게 없었더라면 더 많이 벌 수 있었을 텐데.
짠! 오, 빵 맛있을 것 같아. 따단. 얘는? 얘 비싼 거 한번 봐봐. 니들어.
어, 귀엽다. 아니, 근데 별로 안 비쌀 거야.
안 비싸?
어, 흔한 그거라.
약간 귀여운 것 같으면서 내 스타일 아닌 거.
아, 귀여워.
니들언. 맞다. 어제 거 뭐였지?
걔는 그냥 딱충이?
딱충이. 딱밤이나 맞아라. 이 빵도 기대가 돼요. 이 안에 약간 스파게티 소스 같은 건가?
네, 회사 근처에 가장 원룸같이 조그만한 집이 1억 3천에서 5천 정도 하거든요.
모르겠다.
네, 그래서 그거를 먼저 목표로 하고 있는 명들은 와, 대단하다, 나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약간 겉에는 호떡빵?
근데 한 한두 명이 너 왜 그렇게 살아요?
그치?
아무리 제가 대다수가 저를 응원하고 있다고 해도 한두 명이 오늘 밤에 회사 사람들을 초대를 해가지고 집에서.
그 정도는 아닌데 근데 막 이 정도는 아니야.
여러분, 봉구스버거 사러 갔던 건데 치킨이랑 쓰레기 봉투랑 약까지 사서 왔어요. 생리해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사왔고. 와, 비주얼 쩐다. 해봉이 맛버거.
걔 어디 버리라나?
닭다리.
그럴 거 그랬나?
네가 돈이 많겠니? 내가 돈이 많겠니? 한번 생각해보자고. 어? 네가 가진 게 많겠니? 내가 가진 게 많겠니? 누가 더 가진 게 많겠니? 자, 네가 10만 원이 있어. 내가 1,000만 원이 있어. 그러면 이제 바꿔서 생각해보자고.
자, 네가 가진 게 많겠니? 내가 가진 게 많겠니? 자, 잘 생각해보자고. 생각 중이야? 생각하고 있어? 봄아, 봄아, 기다려. 앉아. 그렇지. 봄아, 네가 가진 게 많겠니? 내가 가진 게 많겠니? 생각해보면 네가 가진 게 더 많은 것 같기도 해. 너는 봄아, 봄아 듣고 있어? 앉아. 앉아야지. 봄이 앉아. 그렇지.
아니 진짜.
내가 볼 땐 네가 가진 게 더 많은 것 같아. 돈도 없어도 되고, 일하러 안 가도 되고, 먹을 거 따박따박 주고, 엄마가 간식도. 봄아, 내 얘기.
싫대.
봄아?
엄마 아빠한테 와. 엄마 너무 싫어. 그렇지. 아빠한테 와. 그렇지. 일로 와.
좋아하실 줄 알았어, 이거.
아니, 그러니까 좀 너는 이게 있으면은 딱 얼굴이 지금 균형이 맞아.
이가?
어, 뭔 말인지 알아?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거 가능한?
아,
이거는 그 다른 사람들이
아, 나 실물이 훨씬 낫지.
응.
이렇게 모르겠어.
아, 사진이.
그리고 너는 이 뭐지? 각진 게 더 예쁜 것 같아.
더 예뻐?
야, 근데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아, 근데 이것도 예쁘긴 예쁜데.
근데 마지막 게 진짜 드레스가 예쁘긴 했어.
아니, 마지막 게 제일 예뻤어. 마지막 게 제일 예뻤어.
그치?
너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게,
어.
딴 거 안 봐도 될 것 같아.
응.
그리고 가격도 괜찮네, 그래도.
응.
어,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런 디자인도 나쁘지 않았어.
<clears throat> 맞아. 응, 맞아, 맞아. 이거 괜찮았어.
괜찮았어. 근데 골반이 내가 크잖아. 그래서 너무 도드라 보여서 안 될 것 같아.
그냥 무난한 걸로 해, 무조건. 부캐는 무조건 무난한 거야.
그냥 하얀 게 제일 무난한 이런 거.
아무도 안 봐. 어, 이런 거 무난한 걸로.
하얀 거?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10번도 있네.
어,
근데 막 장미 이런 것보다는 장미는 좀 별로지 않아?
무조건 흰색 계열로 가야지. 흰색 계열로 가야지.
이것도 있네. 이게 그거다.
이게 그거야?
어, 초록 색깔 중간중간에 있잖아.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저렇게 보니까.
저희 드레스랑 이거 뭐지?
맞춤 정장?
맞춤 정장 하러 갔다가 나 180이랑 오빠 58만 원 긁었어.
음, 음. 그럼 가시죠.
가시지요. 어? 여기 아닌데?
아, 로비구나.
잘못 내림.
죄송합니다.
어. 제가 결혼할 예식장.
형부는 만족하긴 하겠다.
왜?
아, 그쵸. 내려갈 때.
그래서 우리 어디 갈 거야?
일단은 집 갔다가
어, 아,
상황을 보고
아, 그러면은 다시 나올 수 없다는 얘기네?
어, 라멘 후
라멘? 언니 그 GLCT 쪽에 맛있는 맛집 있대, 라멘.
일본식 라면.
우리가 먹어보고 그
응,
현지에서 먹었던 맛이 똑같이 나는지 먹어보고 알려줄게.
응, 응. 괜찮으면은 형님이랑
라멘집 갈 거예요. 저희 이 비 오는 날 라멘 먹으러 왔어요.
들어가.
키와 여기 맞아?
아, 여기 맛있어.
키와라. 어, 여기 입구 맞아? 해줘. 어마보다.
오, 나는 미라, 그러니까,
그게 맛있을 것 같. 미라멘 맛있을 것 같아.
음,
너무 맛있겠다.
음,
냄새, 냄새. 이 특유의 냄새 알아? 성공할 것 같아, 뭔가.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초생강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
그래? 어떤 맛일까? 맛있어.
아, 좋아, 좋아. 입맛이 없어.
너무 맛있어. 뭐야? 국기야 나라. 경례. 지금 10시라서 소리가 들려. 우리나라를 빛내주신, 어?
용감한 그분들을 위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지. 야, 엄마, 어, 엄마.